아일랜드에 있는 모든 마을마다 스코틀랜드군과 영국군 간에 벌어진 작은 전투에 대해 치를 떨며 이야기하고 있다. 이번 주에 우리는 던바시를 잃었다. 스코틀랜드 수비대는 대열을 흐트러뜨리며 도망쳐버렸다. 영국군은 규모와 훈련 면에서 아군을 압도하고 있다. 그들과 대적하려면 창, 검, 활을 들고 싸울 새로운 병력을 모집해야 한다. 이제 양치기들을 병사로 길러내는 수밖에 없다.
Tó. Rábóige. Rábóige.
고향을 방어하려면 여러 명의 병사가 필요합니다.
Ceart. Rábóige.
승리하려면 시민군 네 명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 주민부터 만들겠습니다. 마을회관을 누르십시오. 화면 왼쪽 아래에 있는 주민 만들기 단추를 누르십시오.
Ceart. Rábóige.
잘했습니다. 또 다른 집을 건설하십시오. 주민이 나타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마을회관이 선택되어 있으면 화면 아래의 상태 영역에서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Ceart. Rábóige.
잘했습니다. 주민이 마을회관 옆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또 다른 주민을 만드십시오. 집 한 채는 유닛 다섯 개를 지원합니다. 화면 맨 위에 있는 인구 표시기는 현재 인구와 지원 가능한 인구를 표시합니다. 인구를 늘리려면 집을 추가로 건설해야 합니다. 집을 건설하려면 주민을 누르십시오. 보병 양성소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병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병 양성소를 누른 다음 시민군 만들기 단추를 누르십시오. 건물 단추를 누르고 집 건설 단추를 누른 다음 집을 건설할 장소를 누르십시오. 다른 건물이나 유닛을 선택할 때마다 화면 왼쪽 아래 모서리에 옵션이 달라집니다. 시민군 유닛이 국경선을 따라 시민군을 배치해 두었으므로 영국군도 침략 속도를 늦췄다. 하지만 에드워드 일 세의 군대와 맞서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영국 왕은 아직 악명 높은 장궁병들을 배치하지 않았으니까. 시민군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다. 이제는 좀 더 발전된 무기가 필요하게 될 것이다. 스코틀랜드군을 지휘하는 거인에 대한